죄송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께서 세상을 떠나신 지 11년 됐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국민들과 함께 계신다는 느낌을 더욱 강하게 갖게 됩니다. 또 그리고 그 뜻을 계승 발전시키려는 열망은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노 전 대통령의 사람 사는 세상의 꿈을 간절하게 되새기게 됩니다. 이 소중한 가치를 실천하기 위한 문재인 정부의 노력이 계속되고 있고, 역사적으로는 대한민국 건국 이후 101년 동안 이어져온 시대적 과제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최상의 가치도 역시 사람 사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한국판 뉴딜의 본질은 단순히 경기 부양이 아니라 코로나가 심화시킬 수 있는 양극화와 불평등의 위기에서 국민들의 삶을 지켜내고 모두가 함께 고르게 잘 사는 포용국가를 만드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뉴딜은 우리 사회 모든 분야의 운영 원리를 사람 중심으로 대전환시키는 국민들을 위한 총체적 사회 재계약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1분기 가계동향조사에서 소득 하위 20% 가구의 소비 지출은 10%나 줄었습니다. 반면 소득 상위 20% 가구의 지출 감소폭은 3% 정도에 그쳤습니다. 상대적으로 경제적 취약층이 더 큰 타격을 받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해온 정책으로 소득 분배가 개선돼 가던 상황에서 코로나 때문에 이런 긍정적 흐름이 멈추거나 꺾이고 있는 것이 무척 아프게 다가옵니다. 이럴수록 혁신적 포용국가를 향한 미래 비전을 더욱더 강하게 우리가 추진을 해야 될 것입니다. 포용적 성장 정책의 기반을 확고히 다지는 기회로 삼아야 코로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과거 외환위기 때 약자들의 희생을 바탕으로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고, 그로 인해서 약자들이 더욱더 힘들어졌고 양극화가 심화됐다는 쓰라린 교훈을 갖고 있습니다. 코로나 위기에서는 함께 극복하고 함께 도약의 열매를 나눌 수 있는 상생의 길을 찾아야 진정한 극복이 된다는 것이 국민들의 절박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사람 사는 세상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목표임을 거듭 확인하면서 우리 당과 정부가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드립니다.